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12절 갈렙이 말했습니다. 기럇세벨을 무찔러서 차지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 고대 근동에서는 남자가 아내를 얻을 때 신부의 아버지에게 상당한 액수의 돈이나 물질을 주어야 했습니다. 갈렙은 그런 경제적인 대가가 아닌 가나안 땅의 기럇세벨을 점령할 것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14절 악사가 결혼하자 자기 아버지로부터 밭을 얻자고 악사가 옷니엘을 부추겼습니다. 악사가 나귀에서 내리자 갈렙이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이 구절은 원어 성경으로 볼 때 단문 단문으로 끊어서 기록했습니다. 박진감 있게 기록이 된 것입니다. 딸을 출가시키는 과정 가운데 어떤 기억해야 할 사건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추기다 라는 단어는 악사가 이 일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이는 부추기다 라는 단어를 쓴 것은 단순한 권유나 부탁 정도가 아니라 적극적인 행동이었다는 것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16절 모세의 장인의 후손인 겐 족속은 종려나무 도시를 떠나 유다 지파와 함께 아랏 남쪽의 유다 광야로 갔습니다. 그들은 가서 그곳 사람들 사이에서 살았습니다. 악사와 옷니엘이 결혼해서 이주한 땅은 모세의 장인의 후손인 겐 족속이 이미 거주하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종려나무 도시란 여리고 성읍을 가리키는 별칭이었습니다. 겐 족속은 출애굽 당시에 합류해서 여리고 점령에 동참해서 여리고 성읍에 거주하고 있다가 유다의 남방지역 점령에도 동참해서 남방에 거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먼 친척으로서 약속을 따라 움직인 겐 족속을 언급함으로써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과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19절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은 산간지대를 점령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평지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쫓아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들이 철로 만든 전차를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 후에 가나안 정복 전쟁을 치를 당시는 청동기 시대에서 철기 시대로 이어지는 과도기였습니다. 미처 철기로 제조된 무기를 지니고 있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청동기보다 훨씬 강한 재질의 철기로 만든 병거를 앞세운 평지 사람들을 대적해서 싸우기가 두려웠을 것입니다. 여기에는 어울리지 않는 두 문장이 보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와 함께 하셨다는 말과 평지에 있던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모순되는 진술을 함께 기록한 것은 하나님이 유다 지파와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유다 지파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보다 자신들의 힘을 적의 힘과 비교했고 철병거를 더 두려워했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20절 그들은 모세가 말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고 갈렙은 헤브론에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냈습니다. 앞에서 이미 언급한 내용을 반복하고 있는 것은 유다지파의 정복 전쟁을 마무리하면서 갈렙의 모습을 통해서 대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의 승패는 믿음에 의해 좌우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갈렙은 아낙 자손의 땅을 선택해서 그들은 우리 밥이라 했던 말대로 믿음으로 그 땅을 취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1절 그러나 베냐민 지파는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여부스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날까지도 여부스 사람들이 베냐민 지파와 예루살렘에서 함께 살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의 실패와 더불어서 이제부터 나머지 지파들의 기업 점령 실태 또한 대부분 실패로 끝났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8절에서 유다 지파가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점령할 때 칼로 치고 불을 질러서 예루살렘을 차지했음을 보여주었었죠. 칼의 입이란 표현으로 유다 지파의 승리를 더욱 분명하게 드러냈었습니다. 그러나 베냐민 지파는 유다 자손에 의해서 심각하게 타격을 입은 여부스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오늘날까지라는 것은 사사기의 기록 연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여부스 사람들의 완전한 추방은 통일왕국 시대의 다윗에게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사사기는 다윗 왕이 예루살렘을 점령하기 이전에 기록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갈렙의 딸 악사가 적극적으로 갈렙에게 샘물을 구한 것은 약속의 땅을 취하고 거기 정착하고 그 축복을 누리려는 뜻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악사는 자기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구했습니다. 자기 아버지로부터라는 말은 악사가 아버지에게 요구한 땅이 바로 아버지가 소유하고 있는 땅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악사에게 갈렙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물은 것은 그녀에게 무언가 원하는 것이 있음을 알아차리고 소원을 물은 것입니다. 이 물음 속에서 딸의 요구를 거절하지 않고 기꺼이 들어주겠다는 갈렙의 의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악사는 특별한 선물을 달라고 했고 그것을 받았죠. 이 땅에 정착하기 위해 메마르고 거친 땅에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선물을 구했던 것입니다. 갈렙은 단 하나의 샘물이 아니라 윗샘물과 아랫샘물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내게 필요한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같다면 담대하게 구합시다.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을 구할 때 무엇을 원하느냐 아버지는 기꺼이 들어주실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마음의 소원을 담대하게 구하는 시간이 있기를 원합니다.